안녕하세요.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한국 남성이 K녀와 결혼을 거부한 이유 네 번째 에피소드, 친자 불일치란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친자 불일치 뭐냐? 아무나 길 가는 애 붙잡고 유전자 검사했을 때 친자가 아닐 확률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내가 여자하고 결혼했어요. 애가 낳았어요. 근데 살아보니까 이 아이가 나하고 안 닮았어. 근데 이 의견이요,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주변 사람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유전자 검사해보니까 친자 불일치 뜬 비율이 바로 친자 불일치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. 무려 40.05%로 말이죠. 너무나 자랑스러워가지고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. 와, 정말 너무 짜증나네요. 아무튼 볼게요. 이게 근데 2018년 기준입니다. 그럼 이런 말 할 거예요. 그럼 최근엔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? 라고 말이죠. 근데 2018년 이후로 이와 같은 연구 결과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건 이유가 뭘까요? 일단 이건 제 생각인데요. 아무래도 여성단체하고 그 여성단체 표 빨아먹는 정치단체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이런 자료를 공개 못하게 방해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안 되는데. 게다가 친자 확인 의뢰 건수 공개한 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2013년도께 최신 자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012년도가 약 몇 건이죠? 2.6만 건, 2013년도가 약 3만 건. 아니, 지금부터 한 12년 전인데도 계속 친자 불일치 확인해 달라고 검사 의뢰하는 건수가 올라가고 있는데, 예? 지금은 어떨까요? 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지 꺾이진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간에 이걸 이제 2022년도 출생아 약 24.9천 명 있죠. 여기에 딱 대입해 보면은 12,000명, 약 4.8%가 친자 불일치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. 정말 저 이거 보면서 한국 남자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이유가 뭐냐? 한국 남성들은 대부분이 가장 나이 든 여성을 가장 비싼 값을 지불하고 온갖 표독함을 다 견디는 그런 결혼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쌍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근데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. 그 여자하고 나온 아이가 나하고 안 닮았다 생각 들었을 때 친자 불일치 검사하면은 친자가 아닐 확률이 또 40%예요. 이건 정말 너무 불쌍해가지고 이제 뭐라 욕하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. 정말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? 그리고 우리 이제 한국의 20대, 30대 남성분들이 이런 걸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더 이상 한국 여자들과 결혼하지 않죠. 즉 사비운동을 우리가 한국 여성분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, 현재.
그렇다면 이걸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우리 한국 여성분들이 더 이상 남자의 조건, 돈 이런 것만 보고 결혼하지 말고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진짜 사랑해서 결혼해야지. 돈 보고 결혼하니까 계속 이런 안 좋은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런 반문을 할 거야. 야, 여자들 사랑해서 결혼해. 어? 돈 보고만 결혼 안 해! 라고 말할 건데, 물론 사랑해서 결혼하는 경우 있겠죠. 근데 그런 분들은요, 다 어릴 때 시집 갔고요. 지금 남은 30대 아주머니들께서는요, 대부분 다 돈만 보고 결혼하려고 했기 때문에 뭐 하는 거죠? 결혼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결혼했어도 다시 돌아왔죠. 괜찮습니까? 그러면 제가 진짜 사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일부러 이번 사연은 오래 있었던 사연들만 다 가져왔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못생긴 남자랑 결혼 후 후회. 세회사 2025년 6월 10일 글입니다. 그냥 나 좋아해주고 돈 잘 보고 해서 결혼했는데, 한마디로 남자의 조건만 보고 결혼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죠. 외모는 내 스타일 아니었거든. 볼 때마다 화가 나. 그리고 짜증을 많이 부림. 평생 이 남자를 보고 살아야 한다는 게 너무 슬프고 괴로워. 한마디로 사랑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돈만 보고 결혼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우연히 가슴 설레는 남자를 만났는데 너무 행복하다. 그래서 <laughs> 남편 말고 다른 남자 만났는데 사랑의 감정을 느꼈다는 겁니다. 화가 안 나고 내가 이렇게 평온하고 착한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. 오, 사랑에 제대로 빠지셨네요. 그 남자도 나랑 나이대가 비슷한데 이 나이 먹고도 이렇게 잘생기고 멋이 난다니. 젊을 때 그냥 외모 보고 결혼할 걸 후회되더라. 물론 너무 가난하거나 비집거나 하면 안 되겠지. 근데 그 시절로 돌아가면 그냥 잘생긴 내 스타일 남자랑 연애하고 결혼하고 싶어. 더 이상 돈 보고 결혼 안 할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너무 후회돼. 그냥 집에서 얼굴만 봐도 밥맛이 떨어짐. 본인이 못생겼다 생각하면 집에 있는 아내한테 잘해줘라. 너무 고통스럽거든. 마지막이 개 XX 소리네요. 헛소리하고 앉아있습니다. 그냥 네가 결혼 안 했으면 됐잖아. 이씨. 남편 진짜 불쌍하네요. 아무튼 보겠습니다. 유니투스, 그런 놈이 여자가 한둘일까? 맞죠? 애 있는 여자 건드린 남자치고 정상인 사람 제가 한 명도 못 봤습니다. 세회사, 사랑에 푹 빠지셨네요. 작성자입니다. 속궁합도 <laughs> 잘 맞아. 그러니까 얼굴도 내 스타일에 속궁합도 잘 맞다라고 <laughs> 얘기하고 있어요. LG노텍, 미친 니은이네. 남편 지은 니은 불쌍, 니 같은 년 데리고 산다고. 근데 여기서 우리 여자분이 기분 많이 나쁘셨나 봐. 그래서 표독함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남편은 나랑 살아서 좋아함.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? 내가 남편하고 살아주니까 이것만으로도 남편이 고마워해야 되지 않을까? 라고 <laughs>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정말 표독하네요. 아, 짜증난다 진짜.
아, 진짜. 남편은 얼굴도 못생겼고 잭스도 못하고 속상하네라고 유니투스 다니시는 분이 또 댓글 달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 댓글은 이제 삼성전자 다니시는 분이 달았는데 너무 길다 보니까 요약할게요. 그냥 여자가 과거에 여러 좀 잘생긴 남자 만나보니까 자기가 충분히 예쁘다라고 착각을 해서, 즉 과거를 미화해서 그때로 돌아가면은 잘생긴 남자와 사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착각을 하는 거야. 네가 그래 설령 예쁘다 할지라도 연애는 했어도 결혼은 안 됐을 수 있을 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세회사, 결혼하면 뭐가 달라짐? 그냥 잘생남이랑 만나고 조건 안 좋아도 잘생남이랑 살고 싶어 라고 돼 있어요. 끝까지 기싸움하고 있죠. 지 잘못 인정 안 합니다. 그리고 하는 말이 뭐야? 그냥 나는 사랑을 하고 싶어. 그래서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하고 싶을 뿐이야. 근데 왜 자꾸 나한테 욕을 해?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표독한 여자하고 결혼한 한국 남자 너무나 불쌍합니다. 근데 네가 선택하는 거니까 모든 책임은 지가 져야 되겠죠. 다음 사연 더 볼게요. 이건 댓글 안 보겠습니다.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여기서 딱 끊을게요. 이것만 보고. 조건 보고 못생긴 남편이랑 결혼 후 후회. 잭스할 때 불 끄고 하고 싶은데 꼭 불 켜고 자기 얼굴 보고 키스함. 키스할 때 눈 뜨라고 수치 준다. 하, 현타 오지고 인생 왜 사는지 모르겠어. 그냥 죽고 싶음. 관계 거부함 이혼 사유임. 미치겠다. 네, 이혼 사유 맞습니다. 이미 네가 사랑한 남자와의 결혼을 포기하고 조건 좋은 남자하고만 결혼했을 때 이미 너는 사랑을 포기했어야 돼요. 그냥 이 남자하고 평생 살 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게 더 이상 안 되는 거야. 그렇다 보니까 뭐 하는 겁니까? 눈 돌리고 애인 만들고 그리고 그 애인 사이에서 애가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? 그 남편하고요, 그 애가 평생에 상처를 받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자가요, 진짜 사랑해서 결혼했으면 피해자가 안 생기잖아. 근데 자기의 그 표독함 그리고 돈만 쫓는 그 더러운 성질 때문에 아이와 남편의 인생을 다 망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우리 20대, 30대 젊은 남성들이 보면서 무슨 생각할까요? 아, 결혼하면은 겁나 불행해진다. 결혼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드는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는요, 매체에서도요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여자가 사랑해서 결혼하는 그런 사연을 많이 내보내야 되고요. 이렇게 조건만 보고 결혼한 사람들을요, 법적으로 크게 처벌하거나 아니면은 혼전계약서 이렇게 좀 정식으로 법으로 통과시켜가지고 결혼 전에 계약서 써서 만약에 여자가 바람핀다 그러면은 재산 다 포기하고 그냥 몸만 나간다 라는 조항을 만들 수 있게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이런 걸 안 하고 있죠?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이 K녀와 결혼을 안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정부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. 제발 좀 여성에게 유리한 그런 법만 만들지 말고요. 한국 남자들이 결혼할 수 있게끔 혼전계약서 인정해주고, 그리고 혼전계약서 내에서 진짜 여자가 잘못했으면은 재산 하나도 못 받고 몸만 나간다는 조항 만들 수 있게 해주고, 그리고 그걸 또 따로 결혼법에 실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? 여자가 잘못했을 때 아니면은 유책 사유 배우자는 무조건 재산 1도 분할 못 받고 나가야 된다라는 조항 달라고요. 그런 것만 달면은 이런 일 안 일어납니다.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이런 말 해봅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우리 한국 남자분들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는 두 가지 선택권을 드리고 싶습니다. 첫 번째, 그냥 노후 준비하면서 혼자 사시거나 아니면은 국제 결혼하십시오. 진짜 언어 배우고요, 외모 가꾸고요, 그리고 능력만 조금 올리잖아요. 그러니까 월에 한 300 내지 400만 벌잖아요. 그럼 국제결혼, 국제연애 싹 가능합니다. 그리고 국제연애, 국제결혼 했을 때 뭐 깨질 확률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혼 확률이요. 한국 여자와 연애했을 때 깨질 확률, 그리고 한국 여자와 결혼했을 때 이혼할 확률보다는요 다 낮아요. 그러니까 제발 좀 한국 남자분들 국내혼 잠시만 하지 마시고요. 한국 여자 정신 차릴 때까지 국제결혼 하십시오. 아시겠죠? 그럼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블라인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들면은 구독, 좋아요.